그래서 이제 이 방주는 하나님이 동력이 되신다는 거예요. 너는 이제 너도 의지하지 말고 밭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 그냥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걸어가라. 이끄시는 대로 살아라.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노아를 향한 이 방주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. 노아의 가족들은 오로지 누구만을 믿었느냐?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믿었습니다. 여러분, 이한 노아의 방주는 노아 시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 마지막 시대에 노아의 방주가 있는가? 그것도 아닙니다. 지금 이 시대에도 노아의 방주가 필요한 시대예요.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가 필요한 시대입니다. 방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, 여러분 내 삶에도 얼마나 많은 홍수의 위기가 찾아옵니까? 어떤 분은 질병의 홍수, 어떤 분은 사업의 홍수, 어떤 분은 물질의 홍수, 어떤 분은 자녀의 홍수, 어떤 분은 위기의 홍수. 여러분 잘 보시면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의 위기와 홍수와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있는데, 그 찾아오는 가운데 우리는 누구를 바라볼 것인가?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.